자, 원앙전. 차가 이 자리 간 다음에 포가 넘고, 그죠? 이렇게 넘어가겠죠. 그죠? 여기서 약간 고민하는 척 해야 돼요. 고민하는 척. 고민하는 척 하다가 지금 궁을 내려야죠. 차가 이 자리 올 수 있게 꼬셔야지. 그쵸? 이 자리 이렇게 꼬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 살짝 고민하는 척 해야 돼요. 고민하는 척. 고민하는 척 하다가 차가 이렇게 말을 지켜주면 포가 넘어갈 수도 있고, 뭐 차가 들어설 수 있고, 궁 내려서 안궁할 수 있고. 일단 결론을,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그 이상은 뭐 거의 죽었다고 봐야 되고요. 결론이 그래요, 결론이. 자, 찾길 열고 기포하고. 자, 대처하려고 하는 건가요? 대차? <clears throat> 대처하려고 한다. 대차 못하게 해야지, 그러면. 상 달라고 하고. 자, 상이 갈 자리가 한 군데 있는데. 그쵸? 자, 대차. 자, 조를 밀 수도 있고, 여기를 밀 수도 있고. 자, 이거 마대하면 되고요, 이거는. 마대 할게요. <clears throat> 조아님 어서오세요. 아이, 잡죠, 그냥. 몰라, 몰라.
자, 차가 상 달라고 오면은 뭐 살을 올리는 수밖에 없겠네요, 제가. 자, 대차. 아, 대차가 아니고 병 밀고. <clears throat> 자, 마루 잡으면은 차가 이 병을 잡겠다는 거죠, 병을. 차가 이렇게 가면 병 밀어서 잡을게요. 야, 이거 뭐 달라고 하면 뭐예요, 이거 표 달라고 하면. 어떻게 살려요? 어떻게 살리지? 차가 돌아갈 수도 없고. 자, 원앙전이네요. 자, 마진출하고. 자, 면포. 같이 면포. 자, 양마진출. 자, 병 하나 죽이고 드는 거예요, 이거는. <clears throat> 병 하나 죽이고. 병 하나 죽이고 공격을 하겠다는 건데. <clears throat> 아, 이상한 자리로? 야, 너무 이상한 자리 가셨는데. 자, 차가 나가보죠, 일단. 차 나가서. 어, 마대하자. 자, 마대하죠. 마대까지 하고. <clears throat> 잡고, 잡고. 자, 졸 달라고 하면. 졸 어떻게 해요, 졸. 제가 초반에 병 하나 죽이고 시작했는데, 좀 더 빠르게 공격해 보려고 한 거예요. 공격을 좀 빠르게 진행해 보려고. 공격을 좀 빠르게 해보려고. 자, 또 나가서 줄차 했죠, 줄차. 줄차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마 잡아야죠, 이거. 줄차. 자, 상 달라고 하고. 장군 부르면은 궁을 내리나요? 장군 부르면 궁을 내릴 수도 있고요. 차로 받으셨네? 자, 이렇게 가서 <clears throat> 눌러버리면 지금 차가 죽어요. 아, 이 상이 지켜주고 있구나. 아, 그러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포 달라고 하고. 잡을 순 없는데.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살을 넣어버리나? 사 넣을 수 있죠. 지금 장군 못 부르게 지금 중포 왔는데 살을 넣었을 때, 자, 이러면은 <clears throat> 장군, 장군. 자, 포로 막을 수는 없어요. 포로 막으면은 차, <clears throat> 사가, 아, 차가 사를 때리고 장군의 외통수라서. 그쵸. 그렇게 가셔야 되고. 자, 이거는 차로 막아야죠. 차로. 차가 이 자리에 와서 막아야 돼요. 수가. 야, 원앙전은 날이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쵸? 원앙 만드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져서 이제는 원앙전을 안 할 수가 없긴 없어. <laughs> 압살림 또 뭐가, 뭐가 우아하는 거예요? 또 우리 압살림. 오버액션. 압살림. 자, 여기서 일단 모른 척 하고요. 막 밀어보죠. 포가 넘어올 것 같은데. 자, 포가 넘어오면, 아, 포가 안 넘어오시고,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, 와- 아이고, 뭐야. 궁이, 궁이 온 건데. 아니, 궁이, 궁을 내린 건데 포가 들어왔어요, 지금. 아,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뭐야, 이거. 아, 진짜. 아, 환장하겠네요. 일단 마직해보죠. 아, 궁이, 궁을 내린 건데, <clears throat> 병만 하나 죽었네. 아, 이거 손해봤네. 병 죽어가지고. 장군 부르겠죠? 이 자리 와서. 아, 이거 장군도 부르고. 난리가 났네, 난리가 났어. 그렇죠. 아, 난리가 났네, 난리가 났어. 아, 뭐야. <laughs> 왜 도망가요? 야, 도망을 가버린다고, 이 와중에. 이 와중에 또 도망을 가시네. 다 넣어보죠. 모른 척하고. <laughs> 사 넣겠죠. 궁 내렸으니까 사 넣어야지. 궁을 내렸으니까 사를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, 지금. 그게 맞는 거 아닌가요? 궁 내렸을 때는 사를 넣기 위해서 궁을 내린 거잖아. 아닌가요?
맞아요, 실수. 가람매님. 포 넘어간 거는 실수예요, 실수. 뭐야, 이거는 뭐예요? 뭐지? 왜 줘요? 저를. 아, 도망가려고? <clears throat> 이거 포 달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? 포 달라고 하면. <clears throat> 잡고. <clears throat> 자, 상이 죽으니까 사포로 하죠. 자, 상을 잡으면은 <clears throat> 차가 포를 잡아요. 자, 차가 도망가야겠죠? 아, 야, 이거러면은 이거 어떻게 수비하시려고? 이거 사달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해요? 사달라고 하면. 수비가 안 되는데. <laughs> 궁중마까지. 자, 포 달라고 하고. <laughs> 이거 밀면 잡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안 밀게요. 제가 왜 이 포를 더 귀하게 여기고 있냐면요. 밀었을 때, 제가 밀었을 때 포가 도망가면 차가 이 자리 서서 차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. 차를 잡으려고. 잡으려고 하는 거고. 자, 지금은 잡고.
잡고. 자, 포가 장군 부르면 안 돼요. 포 장군 부르지 말고요. 이 자리로 빨리 가는 게 제일 빨라요. 자, 포로 차를 잡을 수 없죠. 사가 차를 잡을 수 없죠. 차가 사를 잡고, 차가 포를 잡고 외통수. 장기 빨리 끝내야죠. 수고하셨고요.